오시오에 오신 당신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평안하게 잘 지내시죠? 요즘은 상가들에 그리고 어디 곳곳에 꽃들이 만발해서 정말 무르익은 봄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참 아름다운 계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주 짧지만 이 봄에 정말 아름다운 꽃을 보고 썼던 짧은 시 하나 낭송해드리고 또 이야기 잠깐 나누는 그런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이 시는 저희 시집 서리꽃 새벽에 수록되어 있는 시입니다. 자목련. 그렇게도 꺼내기 힘든 사랑을 들킨 채 상기된 진분홍, 아 당신. 네, 세 줄로 된 정말 짧은 시입니다. 이 시를 썼던 게 수원 그 광교산에 있는 광교호수, 그게 어느 날 제가 거기 저기 그 광교호수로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그 논에 밭에 그 목련이, 자목련이 아주 큰 나무가 있었는데 그때 만개가 돼 있었어요. 얼마나 그 자태가 예쁜지 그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그 사진은 지금 제가 찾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보고 제가 그 썼던 시입니다. 며칠 전에 이제 또 저희 집에 이제 귀한 손님이 오셔가지고 일도 하고 또 이야기도 나누고 이렇게 하다가 저희 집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보면 산 비탈을 온통 그 배나무로 그 과수원들이 좌우에 여러 개 있는 그 집단으로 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 있는데, 서종 쪽으로 가다 보면 그 새로 난 길가에 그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배꽃이 정말 얼마나 그냥 화사하게 피어 있는지, 그 낮인데도 정말 그 뭐 환상적이라 할까요? 하여튼 너무나 그 배꽃이 예뻤습니다. 그래서 그 낮이지만은 차를 이제 그 운전을 하고 지나가면서 그 조선시대 때 그 이조연이 썼던 이화월맥이라는 그 시가, 한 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제가 한번 읊어드리고 여러분도 같이 그런 정서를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제 그 한문으로 된 시지만은 한글로 그 해석을 해놓은 그 시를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월백하고 은하는 삼경인제 일지춘심을 자규야 알야마는 다정도 병인양하여 잠 못 들어 하노라. 아, 이게 맞나요? <laughs> 아닌 것 같다. 이화월백하고 은하는 삼경인제 일지춘심을 자규야 알라마는, 아, 맞네요. 예, 맞습니다. 예. 아, 이거 참 오래돼가 저 그동안 읽어보지, 그 책 별로 마음에 떠올리지 않아요. <laughs> 제가 맞는지 안 맞는지 자세히 모르겠는데 아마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자신이 100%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조연이 있었던 그 시가 보면 정말 그 백꽃 이화, 그 이화를 이제 백꽃을 이화라고 그 한자로 쓰면 그렇게 되는데, 그것이 그 백꽃이 만발한 그것이 월백, 밤에 보니까 더 희게 보인다는 이렇게 이화월백이라면 밤에 보면 더 희게 보이는데, 그리고 또 그 시기도 은하는, 그러니까 은하, 하늘에 있는 은하수는 삼경, 가장 깊은 한밤중인데, 근데 이 사람만 잠 못 들는 것이 아니라 일지춘심, 정말 가지 하나에 달려, 가지 하나하나, 꽃 하나하나마다 달려있는 그 봄을 기다리는 마음, 춘심을 자규야 알야마는, 이 자규는 저기 소쩍새입니까? 자규? 예, 소쩍새인 것 같습니다. 자규야 알야마는, 근데 그 자규가 혹시 그 미물인 소쩍새가 알겠냐마는, 그런데 그 자규도 사람 나와 같이 잠을 못 자고 밤새도록 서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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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울고 있는 그 모습이, 그 소리를 들으면서, 아, 저 자규도 나처럼 이 백꽃이 환한 달빛 아래서 잠을 못 자구나, 춘정을, 봄기운을 이기지 못해 잠을 못 자구나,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다정도 병인양하여, 정말 어떤 그 대상을 그리워하고 아쉬워하고 정말 함께하지 못함을 정말 아쉬워하는 그 마음이 병인양돼, 정말 병과 같이, 마음의 병과 같이 되어 잠 못 들어 하노라. 예, 잠을 이루지 못하는 봄밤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감정, 잠 못 들어하는 이런 감정이 나쁜 감정이 아닙니다. 그런 우리 마음속에 아직 마음의 샘에 그런 다정 때문에 잠 못 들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예, 당신은 충분히 힐링을 느낄 만한 자격이 있고 그런 조건을 갖추고 있는 분입니다. 자, 봄이 이제 서서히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4월이 말쪽 중순을 넘어가고 있는데, 이때 여러분 주위에 한 마음껏 널려있는, 양껏 널려있는 그 봄을 느끼시고, 따뜻한 마음, 힐링하는 마음, 그 여러분 간직하시고, 또 옆에 있는 이웃에게, 친구들에게, 친지들에게, 가족들에게 그 마음을, 따뜻한 마음을 전해드리는 그런 아름다운 봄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 짧은 시 하나 소개해드리면서 봄에 대해서 잠시 얘기 나눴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